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우로또입니다. 지난주 팔백칠십팔 회 예상수에서 사 점 오 수가 당첨이 됐습니다. 삼 번 보너스로 나왔고요. 십일 번, 십육 번, 이십오 번 그리고 삼십일 번이 당첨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팔백칠십구 회 로또 예상수는 이렇게 잡았습니다. 삼 번대 일 번, 삼 번, 팔 번, 구 번, 십 번을 잡았고요. 십 번대는 십이 번, 십삼 번, 십사 번, 십팔 번, 십구 번을 잡았습니다. 이십 번대 이십일 번, 이십육 번, 이십팔 번, 삼십 번을 잡았습니다. 삼십 번대 삼십이, 삼십삼, 삼십오, 삼십팔, 삼십구 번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사십 번, 마지막 사십 번도 잡았습니다. 사십 번대 사십삼 번, 사십사 번을 잡았습니다. 근데 사십 번대에서 사십 번대에서 나올 확률이 낮았습니다. 스물두 수를 잡았고요. 여기에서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